조용히 해.
바닥이 없는 심연의 유콘이라고 희망을 버리겠습니다.
뭐라고? 저기요, 저 심연 아니거든요. 저 정도면은 살짝 발에 담갔다 정도? 코냐 수영장 0.5m에서 1.2 가는 거 순식간에. <laughs> 그거 아세요? 저 키 커가지고 1.5m까지는 요렇게 해가지고 <laughs> 1.5m까지는 요렇게 호하 호하 하면서 숨 쉴 수 있음. 수영 못해도 1.5m까지는 갈 수 있다. 누구야? 코가 커서 팩트라고 한 애가 제일 나빠. 응.
콘야 전제부터가 잘못된 게 여기는 수영장이 아니라 폐기물 흘러다니는 음지의 강이야.
마? 뭐라고? 즐거운 타노시안 수영장이 아니었어? 폐기물 둥둥 떠다니는 하수처리장이었어? 안돼! 몸에 묻어버려! 거의 스틱스강. 어? 스틱스강에 빠지면은 좋은 거 아닌가? 아, 그건 아닌가? 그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아킬레우스를 빠뜨렸던 그 강 이름이 뭐지? 그건 갠지스강인가? 그치, 그거 스틱스강 맞지? 그래! 그래가지고 유코는 아, 이 물에 들어가면 강해질 것 같은데? 짱짱 세질 것 같은데? 해가지고 지금 발을 담그는 중이다.